오전에 광고 드린 것처럼 우리 전도 시상 먼저 하고요. 그리고 다니엘기도회 개근하신 분 시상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전도 시상은 이번에 전도하신 분 중에 가장 많이 전도하신 분이 10분 전도하신 이순정 권사님이시거든요. 그래서 아마 이번 전도 주일 기준으로 볼 때 전도 대장이 되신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 제가 명단 주보에 나와 있지만 제가 명단 호명하면 앞으로 오시면 되겠습니다. 이순정 권사님, 정성자 권사님, 최민아 집사님, 조현순 권사님, 장경희 권사님, 김정자 집사님, 최봉선 권사님, 그리고 함선주 집사님. 네. 네, 앞으로 오시면 되세요. 우리 이거 장로님 좀 나와서 좀 나눠주시겠습니까? 제가 이게 나눠주기가 좀 그래가지고요. 우리 장로님이 제 이름 안 온 사람은 어떻게 할까요? 이 시간에 없는 사람은 그냥 땡 하나요? 자, 우리 먼저 1번 우리 가장 많이 전도하신 전도대장 이순정 권사님, 네. 네, 정성자 권사님, 네. 정성자 권사님, 네. 네. 최민아 집사님, 네, 조현순 권사님, 네, 장경희 권사님, 김정자 집사님 안 오셨고, 최봉선 집사님도 지금 오전에 오셨네요. 함선주 집사님, 네. 네, 네. 우리 다 같이 모여서 앞으로 한번 인사하고 들어갈까요? 네. 자, 우리 이번 전도 주일 전도하려고 여러 번 전화도 하고 또 접촉도 하고 식사도 하고 시간을 내서 아마 인도하신 분들이세요. 하시는데 우리가 뭐 작은 일이라 여길 수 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전도가 얼마나 어려운 시절입니까? 그래서 참 귀한 일이다 생각하고 우리가 감사의 마음으로 박수하면 좋겠습니다. 네. 네, 들어가시면 되겠습니다. 네. 예, 다니엘기도회 개근하신 분이십니다. 앞으로 쭉 나오시면 될 것 같아요. 인원이 많아서 좀 이렇게 도와주시면 좋겠습니다. 김순례 권사님, 김효춘 권사 집사님, 김성호 집사님, 김진수 장로님, 김인술 권사님, 김명진 권사님, 김은자 권사님, 박종희 권사님, 이상순 권사님, 이선자 권사님, 이명예 권사님, 이미복 권사님, 이미옥 권사님, 이순정 권사님, 이정자 권사님, 이효임 권사님, 이현숙 권사님, 이영미 권사님, 윤희순 권사님, 어성종 장로님, 유광열 장로님, 조현순 권사님, 조성미 권사님, 전연숙 권사님, 장춘화 권사님, 한덕례 권사님, 최미숙 권사님, 최정한 장로님. 야, 아니 이분들 나오시니까 자리가 비었어요. <laughs> 자, 우리 순서대로 우리 다니엘 기도회 21일간 다 참석하신 분들에게 교회에서 약속한 선물을 상금으로 드립니다. 상금으로 드리니까 상금 제가 볼 때 저희 교회에서 제일 많이 주는 상금 같아요. 지금까지 상을 준 적은 없는데 하여튼 큰 상입니다. 그래서 그동안 그 기도에 참여하시고 또 은혜 함께 나누신 것 감사해서 드리는 상입니다. 먼저 우리 순서대로 제가 호명하면 장로님이 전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김순례 권사님, 우리 박수로 우리 축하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김효춘 집사님, 김승호 집사님, 김진수 장로님, 김인술 권사님, 김명진 권사님, 김명진 권사님, 네, 김은자 권사님, 박종희 권사님, 이상순 권사님, 이선자 권사님, 이명예 권사님, 이미복 권사님, 이미옥 권사님, 이미옥 권사님, 네, 이순정 권사님, 이미옥 권사님, 네. 아니, 본인들이 좀 가서 좀 받으세요. <laughs> 장로님 가만히 서 계시고 본인들이 가서 받아야죠. 자, 예. 자, 그 다음에 이순정 권사님 했죠. 이정자 권사님, 예, 본인이 가서 받으세요. 이효인 권사님, 네, 이효인 권사님, 이연숙 권사님, 네, 이영미 권사님, 네, 윤희순 권사님, 여성용 장로님, 유광열 장로님, 조현순 권사님, 조성미 권사님, 전연숙 권사님, 장춘화 권사님, 한덕례 권사님, 최미숙 권사님, 최정한 장로님.
예, 되셨죠? 예, 우리 다니엘기도회 21일 동안 28분, 그리고 하루 결석하신 분들도 몇 분 계세요. 있는데 앞에 말씀드린 것처럼 하루 안 빠지려고 아픈 몸을 이끌고 와서 21일 다 참석하신 분들이 계세요. 계셔서 아, 그 하루가 큰 차이다라고 생각돼서 이 개근하신 분들에게 이게 좀 우리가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 박수로 우리 축하드립니다. 네, 들어가시면 되겠습니다. 네.